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페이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뜻을 잘 생각하시면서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가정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심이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주제는 능력입니다. 능력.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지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을 만났던 많은 사람들 중에서 육신의 병을 고친 사람, 또 영의 생명까지 얻은 사람들, 또 구원받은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만났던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똑같이 예수님을 만나는 기회는 얻었지만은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다수 있었어요. 이 일은 오늘날에도 전혀 다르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정말 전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사실상 대부분이에요. 자, 이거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지 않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향한 진정성이 없기 때문이에요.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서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고 전심으로 자기에게 눈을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시나니 라고 하십니다. 우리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는 진정성을 가진 성도들에게 능력을 베푸신다는 말이에요. 예레미야 육 장 십구 절에 보면은요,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결국에는 재앙을 받게 되는데 이것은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는 거예요. 그들의 생각이 뭐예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따랐던 거예요. 이처럼 사람의 생각이 하나님 앞에서는요, 곧 행동으로 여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까지 하잖아요. 음란한 생각이 곧 간음이다. 형제를 미워하면 그것이 살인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의 생각은 그만큼 중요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은요, 이 생각을 관리하는 것이 행동을 관리하는 것보다 우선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아주 중요한 거예요. 왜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요, 선한 사람은 그 선한 마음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그래요. 그렇게 하신 것처럼 생각이 행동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나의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잘 관리를 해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정직해야 합니다.
능력의 삶이라는 것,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먼저 생각함으로써 잉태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 나 자신이라는 것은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상태 그대로예요. 아무리 겉으로 선하게 꾸밀지라도 하나님은요, 우리들 속을 보시잖아요. 우리들 마음을 보십니다. 즉, 지금 내가 생각하는 그것이 나의 인격이고 나의 믿음이 되는 거예요. 이 생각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고 따르게 될 때 바로 뭐가 됩니까? 우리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이처럼 나 자신의 마음에 있는 그대로의 기도가 바로 정직한 기도라는 말이에요. 우리 삶에서 행동이 따르지 않는 기도라는 건 뭐가 돼요? 허황된 기도예요. 그런 기도는 아무런 응답도 기대할 수가 없어요. 무능한 기도라는 거죠. 이걸 두고 뭐라 그래요, 우리가? 중언부언하는 기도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마음의 생각과 마음, 행동이 일치하는 삶에서 우러나는 기도가 진정한 기도입니다. 이러한 기도 안에서 믿음으로 실천하는 생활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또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이 사실을 본문 말씀이 뒷받침하고 있어요. 특히 본문 구 절에서 너희는 내게 배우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그러십니다. 이 말씀 곧 배우고 경험한 진리의 말씀을 기도의 삶을 통해서 실천할 때 바로 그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나타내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이처럼 생각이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정립이 되면은 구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깊이 생각한, 배우고 듣고 배운 보았던 것을 순종하고 실천하라 하시는 말씀처럼 그렇게 하면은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그리고 성경에 나오잖아요.
우리 마음을 잘 관리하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받을 수 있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마음을 어떻게 관리합니까? 그 해답이 오늘 본문 칠 절에 있잖아요. 참된 것과 선한 것과 옳은 일을 생각하고 순수하고 사랑스러운 것만 생각하고 남의 아름답고 좋은 점을 보고 하나님께 찬양과 기쁨을 드리는 일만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능력뿐만이 아니에요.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인도하시고 또 우리를 다스리시는 그 모든 은혜를 포함하는 거예요. 이러한 능력을 부르는 진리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기도로 주님과 동행할 때 가능하게 된다는 말씀들이에요. 그것이 오늘 본문 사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이에요. 본문 칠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그리하면, 즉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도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하시잖아요. 즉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세상의 헛된 것을 쫓아가지 않도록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고 하십니다. 그래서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도록 우리가 힘써야 됩니다. 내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방법, 뭐예요? 나 자신의 모든 것을 진실되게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기도로서 나의 삶을 주님께 맡겼다고 그대로 끝나는 겁니까? 아니에요. 본문 구 절, 현대인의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게서 배운 것과 내가 행하는 것을 본받아 실천에 옮기십시오. 그렇게 하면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심이니라.
생각이 많고 그것이 아무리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고 좋은 생각이라고 내가 생각해도 이것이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으면은 우리 생활에 아무런 변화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옛말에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고 그러잖아요. 이 좋은 생각이라는 건요, 실천이 되어져야 비로소 가치가 있는 거예요. 즉, 능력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내가 정말 기뻐하고 정직하게 기뻐하면서 순종하고 실천함으로써 나타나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런 말 자주 하죠. 꿈은 이루어진다. 그런 말 좋아요. 그러나 꿈이라는 건 이게 금방 이루어지지도 않지만은 생각 속에만 머물러 있고 말만 한다고 이루어집니까? 비전이 크고 위대할수록 우리가 실천으로 더 많은 노력과 시간이 들게 되는 거예요. 성경 보세요. 모세, 아브라함, 요셉, 다윗, 바울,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자기 그 믿음의 꿈을 위해서 뭘 했어요? 수많은 시간을 지내야만 했어요. 그리고 그 시련의 기간들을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성실하게 순종하고 실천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은 그것이 죄라 그랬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그 기뻐하시는 뜻을 기초로 해서 여러분의 꿈을 지금 설계하고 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꿈과 소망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도록 기도하면서 나 자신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고 있어요. 그렇게 기도하고 생각하는 것들이 현실에서 이루어지기 위해서 어떻게 실천하고 계십니까?
만일 생각과 행동이 다르다면요, 열매가 맺히지 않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라고 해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우리가 입는 일이 그렇게 쉽진 않아요. 오늘처럼 이 시대처럼 유혹이 많고 이 어지러운 환경에서는요, 더욱더 더 어려워요. 그렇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아무리 지금 어렵고 힘들더라도 영원한 나라를 생각하면서 앞으로 정진해야 돼요. 자, 오늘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걸 기초로 해서 여러분들의 꿈을 설계를 해야 돼요. 그리고 그 꿈과 소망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가 되도록 기도하면서 나 자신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세요. 그리고 중요한 것, 그 꿈을 꿈으로 어느 그 생각으로만 머물게 하지 말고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실천을 해야 돼요. 자, 말씀을 마칩니다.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라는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능력의 삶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시간 축원합니다. 자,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며 저희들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기초로 하여서 꿈과 소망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가 되도록 기도하면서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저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능력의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니다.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